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제 완연한 가을의 계절을 맞이하며 추수의 풍성함을 바라보는 이때에 우리의 신앙 또한 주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로 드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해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얼마나 순종하며 얼마나 사랑하며 얼마나 믿음으로 살아왔는지를 겸손히 되돌아봅니다. 혹시라도 믿음이 연약하여 세상의 염려와 욕심에 마음을 빼앗겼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이 단지 형식적인 신앙으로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하소서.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새로운 은혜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정과 일터와 교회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이 시대의 어두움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진리의 말씀을 바로 전하고 예배와 기도로 세워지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사역자들과 교역자들에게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의 일에 낙심하지 않도록 위로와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주님, 병상에 누워있는 성도들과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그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며 슬픔 중에 있는 가정들에게는 위로와 소망을 허락하소서. 또한 젊은 세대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믿음의 세대를 일어나게 하시고 다음 세대들의 자녀들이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복음의 진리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 이 시간 드려지는 우리의 찬양과 기도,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각 가정과 일터마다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옵소서. 특히 일터에서 수고하는 손길들 위에 형통함을 주시며 삶의 자리마다 주님이 예비하신 평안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이나 의무가 되지 않게 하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한 산제사로 주님께 드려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회복이 되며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말씀을 대합니다. 선포되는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그의 입술에 나오는 말씀이 진리와 능력으로 선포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믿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시며 우리의 하루하루가 주님의 뜻 안에서 복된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감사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